사람이 시각 정보를 가지고 여러 가지 물체를 알아보듯 인공지능은 이미지 정보를 가지고 어떻게 물체를 알아볼까요? 이번 차시에서는 이미지 데이터가 주어졌을 때 컴퓨터가 그 이미지가 무엇인지 인지할 수 있도록 하는, 예를 들면 이런 고양이 이미지를 컴퓨터가 고양이다 라고 인지할 수 있는 인공지능 모델의 구조를 익히려 합니다. 컴퓨터가 받아들이는 이미지 정보, 즉 이미지 데이터는 픽셀이라는 단위로 구성되어 커다란 행렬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언급되던 회귀, 퍼셉트론, 인공신경망 등의 여러 방법론으로 이미지 데이터를 학습하여 인공지능을 만들 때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바로 공간적 구조를 반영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공간적 구조란 이미지 데이터에서 무언가를 인지한다는 특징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고양이 사진에서 고양이와 고양이가 아닌 것을 구분짓는 경계선이나 그 경계선을 두고 달라지는 색상 차이처럼 커다란 행렬로 이루어진 이미지 데이터이지만 그 픽셀마다 가지고 있는 정보들이 서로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을 공간적 구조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이를 통해 컴퓨터가 고양이의 특징을 효과적으로 학습하고 인식할 수 있도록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공간적 특징을 잘 반영하기 위해 기계학습 방법으로는 합성곱, 영어로는 convolution이라는 기계학습 방법론입니다. 합성곱은 수학적 연산 기법으로서 의미적으로는 서로 곱해서 합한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처럼 동일한 3x3 크기의 행렬 또는 이미지 두 개가 있을 때의 상황을 가정하여 합성곱 연산을 이해해 보겠습니다. 이때 합성곱 연산은 각 자리의 정보끼리 곱하여 모두 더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그림과 같이 정보가 있다고 할 때 합성곱 연산을 실시하면 27이라는 값이 나오겠죠. 이 예시에서 조금 더 확장해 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크기의 5x5, 3x3 행렬의 합성곱 연산입니다. 동일한 크기에서는 크기가 동일하기 때문에 한 번만 이루어졌는데 이때는 순차적으로 이동하여 연산이 실행되면서 합성곱 연산 결과도 3x3 행렬로 탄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n by n 행렬과 m by m 행렬의 합성곱 연산 결과의 크기는 n-m 더하기 1 by n-m 더하기 1 행렬인 것이죠.
합성곱 연산을 취하게 되면 결과값에서 모든 정보들이 사용되었지만 결과는 I by I 행렬로 간단히 나타납니다. 즉, 합성곱 연산은 모든 정보가 반영되어 크기가 줄어든 형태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데이터를 압축하여 연산의 효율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이유에서 합성곱 연산은 정보를 압축하는 데 많이 사용됩니다. 다시 말해 이미지 데이터는 정보의 양이 매우 방대하기 때문에 합성곱 연산을 활용하여 모든 정보의 반영은 그대로 가져가지만 이미지 데이터에 다음과 같이 합성곱 연산을 적용할 때 사용되는 것을 필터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필터는 무엇일까요? 필터란 특정 입력값이 있을 때 불필요한 정보는 차단하고 필요한 정보는 통과시키는 장치를 의미합니다. 일상에서도 불필요한 정보를 걸러내는 행위를 흔히 필터링한다고 하죠. 필터를 구성하는 값을 잘 구성하여 사용한다면 그림처럼 이미지의 노이즈를 제거하거나 이미지의 경계선을 부드럽게 하는 등 이미지에서 원하는 결과를 추출해낼 수 있습니다. 이 필터에는 구성에 따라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평균값 필터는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필터가 합성곱으로 이미지에 적용되면 평균을 구하는 공식과 같죠. 즉, 필터의 크기만큼 평균을 구해서 영상을 압축하는 의미를 갖습니다. 다음으로 이미지 데이터에 적용되는 대표적인 필터로 Gaussian 필터가 있습니다. 주로 이미지를 흐리게 해서 경계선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Gaussian 필터는 필터의 구성이 연속 확률의 분포 중 하나인 Gaussian 분포로 이루어진 형태를 의미하는데, 앞선 평균값 필터처럼 픽셀의 값을 동일하게 반영하는 것이 아닌 위 그림과 같이 확률 분포 형태를 띠며 이 분포 모양 또한 가운데가 더 뾰족하게 분포되거나 전체적으로 완만하게 분포되는 모양을 변경하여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산을 거치면 다음 그림과 같이 경계선이 연해진 이미지가 추출됩니다. 인공지능에서 합성곱의 필터는 학습하면서 원하는 결과에 따라 변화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합성곱 필터의 구성을 이미지 분류에 알맞도록 학습시키면 필터는 이미지 분류에 유용한 부분을 출력할 수 있게 구성되는 것이죠. 다시 한번 합성곱의 연산 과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림처럼 입력된 이미지가 있다고 할 때 이미지는 앞서 언급한 것처럼 행렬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합성곱을 수행하기 위한 필터를 생성합니다. 그림처럼 이 필터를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시키면서 겹치는 칸마다 곱하고 그 곱한 값의 총합을 구해서 출력으로 저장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끝에 도달하면 한 칸 아래로 내려가 다시 반복합니다.
따라서 최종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합성곱 과정을 거쳐 나온 결과는 이미지의 특징을 간략하고 효율적으로 잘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특징 map, feature map이라고 합니다. 다음 예시와 같이 여러 번의 합성곱을 이용해서 강아지를 인식하는 모델을 만들어 학습시킨 뒤 강아지 이미지를 입력한다고 하면 합성곱 결과가 출력되는 feature map은 다음과 같이 표현됩니다. 처음 합성곱을 거치면 강아지의 테두리, 색상의 변화 등이 강조되고 계속 합성곱을 거칠수록 feature map은 강아지의 눈, 코, 입의 위치나 강아지의 전체적인 형상에 영향을 받은 형태를 띠게 됩니다. 즉, 강아지 이미지 특징에 대응되는 결과가 나오는 것이죠. 이렇듯 합성곱은 이미지의 특징을 압축해서 feature map에 담아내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 개의 합성곱 연산을 연속으로 수행하면 합성곱 필터가 압축하는 이미지의 특징이 더 많아지게 되고 더 큰 영역의 이미지 데이터를 압축하고 데이터의 크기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 결과 이미지를 분류함에 있어서 빠른 연산을 수행할 수 있고 이미지 데이터의 전체적인 특징을 더 잘 반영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합성곱을 이용하여 이미지 데이터를 학습하는 인공신경망 구조를 Convolution Neural Network이라고 합니다. 이미지 자체를 그대로 받아서 학습할 때보다는 연산량의 효율을 갖고 파악할 이미지의 특징에 대해서도 압축적으로 받아들이는 훨씬 개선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CNN은 실생활에서 어떻게 사용될까요? 이미지 안에 있는 글씨를 인식해서 복사와 붙여넣기 기능을 가능하게 하거나 검색이 가능하도록 하는 OCR 기술에서 활용됩니다. 이 기술은 이미지에 쓰인 글자를 기계가 글자라고 인식하고 내부에서 텍스트로 변환하는 작업을 의미합니다. 자율주행 기술도 CNN을 활용합니다. 그렇다면 다음과 같이 segmentation 작업, 즉 이미지를 이루는 각 픽셀이 어떤 클래스에 해당하는지를 예측하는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에서는 이 기술을 활용해 어디까지가 차선 안인지, 주변에 충돌 위험 물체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합성곱과 CNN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CNN을 정리하자면 이미지 데이터를 그대로 학습에 사용하기에는 데이터 양이 너무 많고 일일이 모두 계산하는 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합성곱이라는 연산을 통해 구성한 필터, 학습된 필터를 적용하고 이에 따라 원활한 정보의 압축과 효율적인 특징 map을 얻어내어 인공지능에 적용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